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6월 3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처음으로는 제가 매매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매한 것은요, 부방, 제일바이오, 노바텍, 네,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총 71만 9천원을 수익을 받습니다. 네, 경농은 계속 그대로, 네, 한 마이너스 4% 정도에서 3% 왔다 갔다 하고요. 이건 물려 있는 겁니다. 네, 처음부터 부방부터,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분봉을 보자면, 네, 부방은 여기서 사가지고요. 한 이쯤에서 산 것 같아요. 이쯤에서 사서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매매를 했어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사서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44만 5천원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 다음에가 제일바이오. 네, 제일바이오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laughs> 여기서 사서 물려 있었죠. 네, 아주 운이 좋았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상승할 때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제가 돼지열병 하루 이틀 끝날 게 아니라고 했죠. <laughs> 어떻게 딱 때려 맞았네요. 요거 탈출 못했으면, 네, 오늘 이 수익 하나도 못 냈어요. 네, 돈이 없기 때문에 이 물린 게 풀려가지고, 네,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바텍. 네, 노바텍은 여기서 사가지고, 네, 여기서 팔았습니다. 네, 그래서 한 79,000원 정도 수익을 받고요. 네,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다우지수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미국 증시가 급격히 얼어붙고 있다는 진단이 나왔다. 네. 그러면서 CNBC는 모건 스탠리 수석 이코노미스트 체단 아야의 무역전쟁의 결과는 매우 불확실하며 미국이 중국산 추가 수입품에 대해 25%의 관세를 부과한다면 우리는 3분기 안에 불황을 맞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얘기했고요. 체탄 아야는 세계 수요를 감소시킬 수 있는 자본지출 감소 효과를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투자자들은 통상 무역전 분쟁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견해를 갖고 있다. 하지만 세계 거시적 전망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간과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네, 이랬고요.
CNBC는 미중 무역협상은 세계 양대 경제대국의 수사적 술수와 치졸한 경제조치로 교착 상태에 빠진 데 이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멕시코 불법 이민을 막기 위해 새로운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경우 멕시코의 새로운 관세 5%를 부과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미국의 주요 지수들을 1% 하락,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가 갑자기 가리네요. 이 자식이. <laughs> 네. 뉴스는 이렇고요. 네, 6월 4일 관심 종목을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장은 노바텍이고요. 그 다음에 이글벳, 와이솔, LG전자, 제일바이오. 아, 제일바이오는 아닙니다. 네, 지수 먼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많이 올랐죠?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가고 있다가 떨어지고 다시 요 박스 안으로 지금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요 코스닥도 살펴보면, 네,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가고 있다가 다시 요 박스 안으로 들어오려고 지금 폼 잡고 있어요. 아직은 들어오지 않았지만, 네, 이렇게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와서 이 정도 이렇게 횡 떨어졌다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 노바텍이 대장이고요. 가격은 26,890원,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떨어질 때 잡으시면 돼요. 얘는 참 맨날 가려요. 얘는 <laughs> 26,890원. 이글벳. 네, 노바텍은 미중 무역 분쟁의 희토류 때문에 상승한 것이고요. 네, 이글벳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상승한 것입니다. 예, 7,590원 되겠습니다. 와이솔. 네, 와이솔은 5G 모멘텀 때문에 상승한 것이고요. 가격은 18,025원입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질 때 한번 잡아보세요. 꼭 갭으로 뜨는 거 잊지 마시고요. LG전자. 네, LG전자는 미중 무역 분쟁 수혜로, 수혜 전망으로 상승한 것입니다. 79,596원. 네, 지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한진칼 39,526원 오지 않았고요.
네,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다. 에코마케팅. 에코마케팅 얘는 좀 가격을 올려볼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네, 39,206원. 여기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남성은 올려면 멀었고요. 이쪽에 파워로직스 좀 확대를 해볼까요? 이렇게 왔다가 그어놓은 데까지 정확하게 왔다가 이날도 상승했고, 요날은 상승을 더 많이 했네요. 이렇게 총 7, 8% 올랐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정확하네요. 아주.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LMS 9,429원 안 왔고요. 요거는 없애도록 하고요. 여기 노바텍이 들어와 있네. 쎄노텍. 오, 쎄노텍 오늘 들고 있는 분은 엄청 올랐네요. 응? 어제는 이렇게 그 전전날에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음봉으로 마감했는데 이렇게 좀 상승을 해서 본전치기 조금 더 올랐었는데 오늘은 왕창 올랐네요. 이 몇 프로야? 12%나 올랐네요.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이거 사신 분은 대박이네요. 완전. 이것도 SFA 반도체 이것도 2,885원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고점까지 아침에 갔었죠. 이게. 요 고점까지 몇 프로야? 3.19%까지 올랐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직장인 매매에 딱 최적화된 그런 기법이거든요. 예, 직장인 매매 하시는 분들이 사기 딱 좋아요. 이게. 이것도 태림포장 요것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전날에 요만큼 상승했다 떨어지고 오늘 더 올랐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오, 오르는 게 오늘 엄청 많죠? 아시아나 IDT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 다음날 지켜보자 그랬죠?
네, 이것도 역시 상승을 했네요. 고점까지 어휴, 9.41% 올랐었네요. 고가까지. 예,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건 뭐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예, 그래야 제가 힘이 납니다. 요즘에 많이 좀 위축돼 가지고요. 네. 이것도 에어부산 요것도 상승했네요. 이렇게 음봉으로 끝났었는데 오늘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했네요. 양음양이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다음날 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커요. 그렇다고 이 양음양 여기서 사라는 게 아닙니다. 양음양으로 끝나면 다음날 올라갈 확률이 크다는 거죠. 그게 기법에 있어요. 네. 심팩 안 왔고요. 여기까지 안 왔죠. 심팩은. 네. 알서포트 3320원 안 왔고요. 네. 지금까지 옆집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